안녕하세요, 민물고기 연구소입니다. 자, 뭐 바다 낚시 하시는 분들한테는 예, 필수일 거고요. 예, 저도 뭐 바다 출조할 때 뭐 배를 타고, 예, 도선을 타고 뭐 섬에를 들어가든 안 들어가든 구명조끼 필수로 챙깁니다. 예. 민물 낚시를 하더라도 우리가 좌대 들어간다, 예, 그러면 뭐 차에서 구명조끼 휴대 한 구명조끼 항상 들고 다니고요. 예. 자, 뭐 가격이 천차만별인데 어, 뭐 좋은 게 좋은 건 맞습니다. 예, 비싼 거. 예, 저도 뭐 아예 구입해놓고 뜯어놓지도 않은, 예, 지금 뭐 가마, 예, 가마, 가마가츠 구명조끼 얘들은 너무 비싸가지고, 예, 사십만 원, 오십만 원대. 예, 비싼 만큼 뭐 좋은, 예, 착용감도 괜찮고 좋은데, 뭐 여러분들께 뭐 사십만 원, 오십만 원짜리가 좋다. 앞에 보시는 건 이제 다이와 구형입니다. 예, 제가 디자인이 이뻐가지고 다른 건 다 판매를 그냥 중고로 다 그냥 착용하던 거 판매를 해버렸는데 디자인이 이뻐가지고 그냥 놔뒀는데, 자, 뭐 휴대성, 수납성, 예. 보시면 뭐 수납성이 다 좋죠. 예. 얘도 지금 뭐 다이와에서 뭐 디에프 삼천일 모델인데, 어, 구매할 때는 얘도 지금 뭐 사십만 원, 예, 사십만 원이 넘었습니다. 예, 최고 비싼 모델인데, 뭐 수납성 이런 거, 예, 수납성 좋고요. 뭐 다이와 마크 뭐 이런 거 있는데, 자, 이것도 뭐 좋다고 요즘 나온 다이와, 예, 다 좋습니다. 좋다고 여러분들께 뭐 계속 뭐 이런 거 뭐 비싼 거, 예, 뭐 좋은 걸 좋다 뭐 비교해 가면서 이게 좋다 이게 좋다 뭐 이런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예, 요즘 뭐 경기도 어려운 마당에, 그래서 제가 차후로 여러분들께 한번 추천드렸었죠. 예, 일반적인 바다 구명조끼, 예, 착용감 참 편하고 얘는 지금 참 소프트해요. 참 소프트하고, 어, 얘도 뭐 수납성 괜찮고요. 예, 사이즈 넉넉하고 뭐 여러가지 뭐 괜찮은데, 일전에 제가 한번 여러분들께 추천드렸던 모델들입니다. 예, 얘는 지금 해동, 예, 해동 거, 해동 거 구명조끼인데, 제가 요렇게 좀 요런 거는 오려가지고 조금 튜닝을 좀 했었어요. 요런 거, 해동 거. 지금 그 외에도 지금, 예, 뭐 예전 모델들, 지금 제가 최근에는 좀 구매를 해놓고 착용 안 한 거 몇 가지 하고, 뭐 예전 모델들 몇 가지 들고 있다 보니까, 예, 근데 항상 지금 빼놓지 않고, 예, 들고 다니는 구명조끼가 있습니다. 예, 착용감도 참 좋고 가격도 참 착하고 성능도 참 좋고요. 예, 여러분들께 한번 추천을 드렸었는데, 정말 개인적으로 태어나서 지금까지 바다 낚시하면서 구명조끼 백여 종류 이상 착용을 해봤습니다. 네, 다이와 모델은 한 번도 빠짐없이 착용을 해봤고요. 시마노 모델도 지금까지 나오는 거, 이천십구 년도까지 나온 모델들, 엔트리급 모델부터 미들급, 뭐 최고급 리미티드 모델까지 추 다 착용을 해봤고요. 가마 모델 같은 경우는 좀 비싼 모델 위주로 많이 착용을 해봤고, 그 다음 뭐 국산 모델이라든지 중국산 모델, 매년 신형으로 업데이트되면 매년 업데이트 해가면서 마-, 매년 착용을 했었고요. 그런 걸 뭐 자랑이라고 여러분께 지금 뭐 얘기하는 건 아니고, 착용을 하면서 이제 착용감이라든지 실용성, 예. 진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예, 지금 네 개 구매해서, 예, 작년에도 한번 추천을 드렸었는데 네 개를 구매를 해가지고, 어, 딱 보이기 좋은 데서 네 개를 구매해서 지금 찐분 세 개 드리고요. 저도 이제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요 모델을 검색하다 보면은 이제 위에 보조 포켓이 없는 이제 밀리터리 색상, 예, 한, 예, 얘기 도중에 전화가 와서 잠깐 끊겼는데, 어, 진짜 뭐 만원짜리, 이만원짜리 구명조끼들 예전에 많이 착용을 했었고, 뭐 비싼 거, 비싼 거 나름대로 착용을 많이 해봤었는데, 여러분께 진짜 추천드리고 싶은 거, 예, 구명조끼 치시면 종류가 상당히 많아요. 뭐 상당히 뭐 많은 정도가 아니라, 처음부터 내가 그냥 다이와에 꽂혀가지고 다이와 구명조끼를 구매하신다 하시면은 뭐 상관없고요. 자금이 많아가지고나 뭐 일상 구명조끼들, 예, 애시당초 일상 구명조끼를 할 자금력이 있고 일상 구명조끼에 그냥 마음이 간다 하신 분들은 뭐 상관없을 테고요. 어, 가격이 저렴하면서, 아, 가격 미리 말하면 그냥 이만 원대입니다. 이만 원대. 네, 이만 원대. 제가 볼 때 이만 원대 이런 구명조끼가 없고요. 어, 지금 뭐 대륙에서 이렇게 오는 구명조끼, 이 지금 보시는 이 구명조끼, 이 디자인의 이 구명조끼에다가 그대로 지금 다이와 마크 막 붙여가지고 오만 원, 육만 원에도 지금 인터넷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다가 막 다이와, 예, 다이와 지금 마크, 다이와 요 마크 있죠. 요 마크, 다이와 요 마크 그대로 여기다가 지금 때려 박아가지고 이 구명조끼, 똑같은 구명조끼에다가 오만 원, 육만 원에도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구명조끼를 보시면은, 어, 여기 위에 이제, 위에는 이제 주머니가 없는, 이게 지금 방수, 방수 주머니입니다. 방수 주머니. 예. 물, 물 맞아도 되는 방수 주머니고요. 방수 지퍼로 되어 있고요. 어, 이 주머니 두 개가 없이 밀리터리, 예, 밀리터리로 되어 있는 거 가격 한 몇천 원 더 저렴한 거 있죠. 예, 그거는 제가 추천을 드리지 않아요. 여러분께 이왕이면 더 저렴한 걸로 추천을 드리려고 하는데, 그거는 추천드리지 않는 게, 어, 막상 요 밑에 두 개만 있어요, 주머니가. 예, 휴대성이 안 좋다는 거죠. 예, 우리가 뭐 구명조끼 착용하고 핸드폰 하고 뭐 소품, 예, 이런 거 착용하다 보면 밑에 두 개만 있으면 불편합니다. 예, 제가 착용을 해보니까 불편하고요. 얘는 지금 위에 네 개, 예, 총 네 개. 요거 다 있고요. 예, 휘슬 다 있고, 어, 이 안에서도 또 보조 주머니가 또 분납이 됩니다. 예, 이 주머니가 또 분납이 되고요. 이 방수, 예, 방수 포켓, 여기 뭐 귀중품, 휴대폰이라든지 뭐 카드, 물에 젖으면 안 되는 거. 예. 그 착용감이 상당히 좋아요. 착용감이 상당히 좋고, 얘 지금 보시면은 사이즈 없죠. 프리 사이즈인데, 어, 뭐 구십오, 백, 백오, 백십 착용하신 분들 사이즈 엄청 넉넉하게 조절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이거 뭐 루어 조끼라고 하시는 분도 계신데, 뭐 맞습니다. 디자인은 좀 루어 형식으로 나오는데, 우리가 이런 일반적인 사계절 다이와 조끼 같은 경우도 보통 여름이 되면은 여름용 조끼 나오죠. 여기 목 부분에, 예, 여름용 조끼 나오듯이 그런 거 구애받지 않고 그냥 구, 낚시 뭐 하실 분들 오히려 상체가 이렇게 상체 부분이 요렇게 돼 있어가지고 팔이라든지 이런 게 더, 예, 활동하는데 액션 취하는데 더 유리해요. 훨씬. 구명조끼 착용하시고 원투를 하셔도 훨씬 편하고요. 뭐 찌낚시 하셔도 훨씬 편합니다. 예, 훨씬 편하고요. 수납 능력, 수납 능력이 지금 상당하기 때문에 여기 지금 지퍼 보시면은 여기도 있고요. 큰 지퍼, 대형 지퍼, 그 안에 또 대형 지퍼, 위에 두 개 상당합니다. 예. 착용감 상당히 부드럽고 좋고, 예. 이 지금 안에 들어있는 부력재, 예, 착용감 상당히 좋고요. 예. 그리고 뭐 가랭이끈, 요건 이제 가랭이끈, 예, 다 되어 있습니다. 가랭이끈 다 되어 있고, 가격은 뭐 이만 원대. 예. 뭐 여기 이제 뭐 포색가위라든지 뭐 소품들, 예, 고정시킬 수 있는 포색가위 집게 같은 거, 그리고 수납 능력 상당히 뭐 많기 때문에 여기다가 어 등판에도 또 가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등판에, 네, 등판에 가방이 하나 더 있어. 여기는 뭐 물이라든지 생수통, 조그만 생수통, 아니면은 뭐 도시락 같은 거, 조그만 뭐 김밥, 뭐 먹을거리, 요깃거리 같은 거 아니, 넣을 수 있는 가방도 있고요, 등판에. 그리고 얘도 지금 여기 보시면 아시다시피 여기 반사판 다 되어 있어요. 등 쪽에 반사판, 예, 메쉬 통기성 소재로 잘 되어 있고요. 이게 저는 이만 원이라는 게 사실 받고 믿어지지가 않았어요. 예, 그래서 쓸데없이 또 세 개를 더 구매해가지고 지인분들 선물 드렸는데, 어, 여기도 지금 반사판 다 되어 있습니다. 예, 어깨끈인데도 반사판 전부 다 다 되어 있고요. 수납 능력 상당히 좋고, 이런 곳에다가 이제 우리가 집게 같은 거, 뭐 라인 커터 같은 거, 예, 요즘 걸어 놓으면 되고요. 포색가위 같은 거 걸 수도 있고요. 자, 어디서 구매하느냐, 어디서 구매하느냐는, 어, 모니터 보면서 제가 가장 최저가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거 바로 보여드릴게요.
예, 이 조끼는 지금 뭐 인터넷상에 상당히 많이 이렇게 퍼져 있어요. 예, 상당히 많이 퍼져 있는데, 어, 지금 제가 앞에, 예, 구매했다가 조금 후회했다는 게, 예, 요 밀리터리하고 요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 거, 이것도 상당히 좋아요. 내가 수납할 거 필요 없이 뭐 짠낚시만 하고 간다, 뭐 수납 능력 그렇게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얘도 지금 똑같아요. 예, 얘랑 지금 똑같은, 똑같은 모델입니다. 근데 지금 방금 전에 제가 보였듯이 얘는 이제 수납 능력이 더 극대화되어 있고요. 얘는 지금 위에가 이제 지퍼가 지금 위에가 주머니가 없는 모델입니다. 여기 지금 에스알에프 조끼라고 치시면 되고요. 에스알에프. 예. 지금 위에 수납 능력이 없는 거, 얘는 지금 뭐 이만 원, 예. 조금 더 밑에 최저가로 검색하시면 이만 원 밑에도 있습니다. 근데 뭐 만 구천 원 뭐 요렇게도 판매를 하고 있고요. 예, 만 원대도 구매 가능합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께 추천드렸던 거는 요 모델이고요. 지금 요런데 지금 같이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는데 들어가면 얘가 이제 옵션가가 붙어가지고 지금 삼만 원 넘어가고요. 지금 최저가는 지금 여기 이만 구천구백 원 딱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어요. 예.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그냥 구매를 하면 되고요. 뭐 필요하신 분들, 필요하신 분들을 한해 가지고 그냥 구매하면 됩니다. 예. 어, 여기 뭐 제가 아무리 또 좋다, 뭐 안 좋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 여기 지금 상품평도 상당히 많이 있으니까, 어, 뭐 다이와 제품 꽂힌 게 아니고 다이와 제품 너무 비싸 고민하다가 구매했는데 가성비 좋다, 뭐, 예, 뭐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안 좋은 상품평이 있으면 안 좋은 상품평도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요. 예. 자, 이렇게 구명조끼가 많이 뜨는데, 어, 잠깐만요. 여기가 더 싼 거. 자, 이렇게 지금 더 싼 거 같아가지고 이렇게 들어가 보면은 자꾸 옵션이 붙어가지고 자꾸 이상한 금액, 예, 여기도 옵션이 붙습니다. 이, 이런, 이런 옵션 때문에 제가 지금, 예, 방금 전에, 예, 바로 그냥 치시고 에스알에프 치시고요. 예, 이만 구천구백 원 지금 제가 보기에는 가장 저렴한데 혹시나 뭐 더 찾아보시면 찾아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런 데가 지금 들어가면은 옵션가가 만 원씩 딱 붙어 있어요, 전부 다. 예. 휴대 수납성이난 뭐 많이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예, 위에 주머니 두 개 없는 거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수납성까지 겸비해서, 예. 원래 수납성이 근데 낚시하다 보면은 우리 원줄이나 목줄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렇게 넣다 보면 수납성이 주, 주머니 두 개 가지고 좀 부족할 수가 있어. 예. 위에 두 개가 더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진짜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 예. 이렇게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구명조끼는 안전하고 직결이 되다 보니까 뭐, 예, 필수죠. 예. 근데 요것도 선상에서는 안 된다는 거. 예, 선상 구명조끼 같은 경우는 요즘 하도 까다로워져 가지고 규격이 있습니다. 선상 구명조끼는 여기 검색창에다가 선상용 구명조끼를 치셔가지고 적합한지 확인하시고 구매하시고요. 지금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일반 우리 도보 포인트, 네, 그런 데서 착용하시기에 편한, 저렴하고 성능이 좋은 구명조끼, 예, 제가 추천드리는 거니까 선상용은 요걸 구매하시면 안 됩니다. 예, 그거 확인하시고 구매를 하시고요. 자, 좋은 하루 되시고요. 주말이 코앞입니다. 계획 잘 짜셔가지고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